안녕하세요. 수니다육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지기 달아 담아봅니다. 굉장히 바깥에는 바람도 많이 불고 수상해. 오늘도 또 비 소식이 있지요. 이렇게 예쁜 아이들 하나씩 하나씩 담아보면서 영상을 담습니다. 밖에가 지금 굉장히 바람이 불어요. 좀 날씨가 오늘 또 비 소식이 있는데 신경 쓰이네요. 얼마나 또 어떻게 쏟아 불는지. 그죠? 얘네 예쁜 아이들 이제 여름을 무사히 잘 버텨내야 되는데. 펜타드럼 이렇게 예쁘지요. 그죠? 예쁘고 라탐도 이렇게 예쁘게, 라탐도 요거 3개, 로즈팜이 요렇게 그냥 화분을 너무 채우고 있네요. 엄청 크네요. 로즈팜이요. 좀 요렇게, 너무 예뻐요. 세상에. 그죠? 너무 멋지죠? 축전. 요거는 코너. 틀리죠? 다르죠? 바이올렛 퀸인데 이렇게 커졌어요. 벤바디스도 물이 빠져갖고 이러네요. 참 예뻤는데 엄청 예뻤거든요. 세상에 이렇게 물이 빠져가지고 <laughs> 아이들이 이렇게 또 물이 들어가요. 어머, 진짜 밤새도록 얻어맞은 애 같은 애. 얘는 왜 이렇게 멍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드네요. 어머머, 신기방기.
너무 예뻐요. 이 아이는 너무 예뻐. 자구가 이렇게 그냥 많이 나와줘서 얘 좀 자구 분리를 해줘서 심어야 되겠어. 많이 컸어요. 올패도 이렇게 예쁘고 얘를 따로 심어놔야지. 이렇게 거기서 나와가지고 세상에 몇 개가 나온 거예요. 그죠? <laughs> 원종 애성도 이렇게 예쁘고 광호 황진이가 몸살을 엄청 하더니 살아났네. 파랑새. 파랑새는 치마를 제발 안 입기를 바라는데 올여름 잘 견뎌줘야 될 텐데, 그죠? 너무 예쁘게 잘 자라고 있는 아이들인데 여름을 무사히 나서 예쁘게 잘 자라서 이게 퍼랭이라도 좋으니까 못 자라지 않고 건강했으면 좋겠어요. 물이 빠져가지고 <laughs> 물이 안 빠져야 예쁜데 물이 빠져버렸어. 네, 꽃이 다 져버렸네요. 라자가 금인데 너무 <gasps> 쪼꼬미들이 굉장히 많이 나요, 속에서. 아우, 얘는 또 뭐야, 거기 이게 뭐래? 어머, 세상에, 여기서 뭐가 나고 있어요. <laughs> 이거 봐요. 잘 안 잡히네. 어떻게. 귀여워. 따로 해줘야지. 아, 너무너무 예쁜 아이들이죠. 참 오래된 아이인데 얘도 <laughs> 꽃이 얼마나 예쁘게 피는지 막. 아.
입 딱 다물고 있네 또. 아, 물 고파가지고. 실내에서는 이렇게 예뻐요 아이들이. 그죠? 아유, 얘는 그냥 마저 물이 다 빠져버렸네 완전히. 파랑새가 빨강새였는데 이렇게 빠졌어요. 살구미 임금도 색감이 희한해요. 묘해요 아주. 계절마다 다른 것 같아 정말로 얘들은. 내가 본 결과로는. <laughs> 라우이 신기하죠. 아, 분 어쩜 요렇게 뽀얗게 입고 있는지. 이 아이도 너무 예쁘죠? 마린금 고스티. 봉황, 퍼플 딜라이트. 시집가는 처녀. 저 큰아이들 좀 물 좀 줘야지. 오늘 비 온다니까. 저네들은 바깥으로 내놓을 수가 없으니까 조금씩 줘야 돼. 한 번쯤은 비를 맞추는 게 좋아요. 그냥 적당히. 너무 많이 맞추면 위험하니까. 여기는 너무 물마름이 좋아가지고 얘들은 어쩔 거야. 이렇게 다달다달 다달다달 나오니. 세상에나 이거 봐요. 자구 좀 봐요. 그 아래서. 아이고야, 페리도트인데 엄청 나오네. 야, 겁나게 나오네 아주. <laughs> 여러분 오늘도 혹시라도 외출하시는 분들은 대비하시고 나가셔야 될 것 같아요. 비가 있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모두 모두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 사랑합니다. 수니다육이었습니다.